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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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십팔 금 방송? 유튜브 친구들 유하! 오늘 해볼 게임 니디걸 오버도즈입니다. 일반인 평범한 여자애를 백만 스트리머로 키우는 걸로 알고 있어. 요 방송용 계정을 만들었어. 로그인한 뒤 준비해줘. 필 장비랑 설정 준비 도와줘서 고마워. 내가 피야? 이름 진짜 대충 짓네. 방송 중에 짜증나는 댓글을 삭제하거나 색깔이 있는 슈퍼챗을 두 개까지 픽업할 수 있다. 이름 괴상하네 컷. 컷. 이름 괴상하네 컷. 인터넷 지금 여기 강민. 어? 이런 건 받아줘야지. 와줘서 고마워. 이런 슈퍼챗은 받아줘야지.
버튜버 공부하는 아린님.
얘는 버튜버가 아니지 않나요? 스트리머인 거잖아. 봐봐. 꿈은 크게 팔로워 백만 명! 우리도 갑시다. <laughs> 방송은? 그치. 밤이 제일 사람들이 많은 시간대야. 놀기, 게임하기, 커뮤니케이션. 어른의 놀이 뭐야? 어른의 놀이 뭐야? 스트레스가 십삼 감소되고 호감도가 사십으로 오르고 멘탈도 내려가네. 아, 이거 스트레스 조절 많이 해줘야 되네.
저희도 어른의 놀이.
아린님 어른이잖아요.
어른의 놀이가 그렇게 궁금해요? 어른의 놀이 한번 해봐. 어, 외출하자. 외출하면 호감도 많이 쌓이는데? 하라주쿠 가보자. 이렇게 올려주네. 방송 소재 획득. 고스로리 복장을 주는데요. 로리? 스트레스 덜 받는 거 하자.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안 돼. 로리타 복장 보고 싶음. 이거 눌러. 슈퍼챗이잖아. 로리 옷 입고 같이 산책하자. 이건 읽어줘야 될까 얘들아?
로리타 복장 보고 싶음.
물론이야. 나중에 포켓터에 올릴 테니 좋아요 천억 번 눌러줘.
로리 옷 입고 같이 산책하자.
헤헤, 나중에 하라주쿠에서 데이트하자. 야, 만능, 만능인데? 오! 메일이 왔는데? 며칠 전에 전화드렸던 대로 임대료 미납 건 때문에 연락을 드렸습니다. 임대료 미납! 소재 찾아야 돼. 돈을 빨리 모아야 돼. 여아용 애니메이션을 보고 구원을 받은 적이 있어.
아린님도 구원 받으셨나요?
구원받았습니다. 돈의 개요. 이거 읽어주고 싶다. 이거 읽으면 어떻게 되지? 읽어줘 볼까?
으이, 여아용 애니메이션 개조.
작은 여자아이들 <laughs> 하악거리는. 어제 방송 말인데 시청자 수 줄었지? 난 뭐래도 안 되는 인터넷 인재일까? 빨리 유명해져서 일억 아니 조금 양보해서 재생 횟수 수천만 정도는 기록하고 싶단 말이야. Love forever! 애정을 더 담아봐. 아!
하트 받았어! 이제 스트레스도 좀 줄여줘야 되고 멘탈도 깎아줘야 되거든? 내일까지 잔다. 이게 제일 노, 이게 제일 좋은데. 어른의 놀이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 일단 가봅시다. 그냥 하트만 나오는데?
합체.
<laughs> 합체!
이후로 청아린은 방송을 열심히 해서 돈을 모으고.
드디어 수익을 거뒀어. 어, 수익 났다! 이제 덕후들이 내는 돈으로 집세를 낼 수 있으니 나가지 않아도 돼. 하마터면 노숙자 스트리머 신세 될 뻔했어. 최고. 피 언제나 상냥하게 대해줘서 고마워. 피의 상냥함을 본받아 나도 가끔은 덕후들에게 상냥하게 대해줘야지. 오케이. 십팔 금 방송? 십팔 금 방송? 당근 좋아함. 법방 기원 지워라. 너 나가라. 과거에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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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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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는 거 봐! 피가 뭐라고 하는 건 더는 못해. 더는 못한다고 오늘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어? 어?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 얘 맘대로 하는데? 뭐야? 오늘은 머릿속을 차분히 정리하고 싶어. 그러니 둘이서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자. 어! 이거밖에 안 떠요! 이거밖에 안 떠요! 노상관! 뭐야? 뭐 눌려야 돼? 뭐 눌려야 돼? 진짜 이것만 해? 진짜 이것만 해? 잠깐만. 잠깐만. 우와! 우와! 사랑은 가끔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죠. 끝! 나 이거 다 보고 싶어. 이렇게 일러스트 있는 거. 다 그린 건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아니, 좀 충격인걸? 방금 건 진짜 좀 신선한 충격인걸? 다음번에 집에서 할 때도 엔딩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엔딩이 여러 개라고 하네.